평생 한 가지 맛만 느껴야 된다면 신맛 vs 매운맛.
신맛! 난 고민도 안 해.
신맛. 매운맛.
나 무조건 신맛.
나도 신맛.
신맛.
왜? 난 신거 좋아해.
왜냐면 나는 맵찔이거든.
나도 맵찔이거든.
나도.
자극적인 맛 없이 난 못 살아.
나는 매운 거 먹고 속 아픈 게 너무 힘들어.
매운 걸 맨날 먹잖아. 속이 아플 속이 없어.
아니야, 매운 음식 힘들어.
익숙해져서? 아, 근데 매운맛,
난 매운 거 너무 힘든데. 뭐가 맛있다.
근데 매운 게 맛있긴 하지.
그러니까 이 속이
너 마라탕 못 먹어. 너 마라탕 못 먹는다. 너 마라탕 못 먹어.
맞아, 엄청
너 마라탕 먹어. 너 젤리만 먹을 거야? 마라탕 안 먹고? 너 젤리 마라탕 하면 마라탕이야?
어! 어! 그럼 젤리야?
아니, 레몬 마라탕 하면은 레몬이야?
레몬 마라탕이 무슨 맛이야?
레몬 마라탕으로 해야지.
마라탕 맛있겠다.
레몬이 제일 신 거의 대명사인데.
아니! 근데 나는 마라탕 지금 끊은 지 벌써 오래돼가지고 나 그때 언니들이랑 먹은 게 마지막이야.
그렇군요.
끊은 게 아니라 먹을 시간이 없어. 그래도 난 신맛.
마라탕.
언제?
난 마라탕 안
인도장.
언제 먹었는데?
먹어 살래.
나랑 몽 언니랑 정 언니랑 셋이서 먹은 적 있어.
아.
그거 벌써 언제지? 그거 무슨 스케줄 끝나고 우리가 갔었는데 치킨점. 뭐 끝나고 갔지?